기쁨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보면 기도한 대로 다 받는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기도한 대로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냐면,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 말씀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좀 더 자세히 생각해 보면서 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한 대로, 기도한 대로 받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는요, 죄와 정욕으로 구하는 것은 아니다, 해당이 안 된다라는 것을 먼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와 정욕으로 구하는 것은 해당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3절을 읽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싸우지 마라. 뭔가 얻기 위해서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말고 기도하라. 이제 이런 말씀이고요. 기도하면 주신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자, 기도하면 주시는데 그러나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은 안 주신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가 조금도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정욕이라는 것은 죄의 세력이기 때문에 정욕으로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죄와 정욕으로 기도를 하고 또 기도한 거는 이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고 굳게 믿어도 그건 소용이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와 정욕으로 기도하고 굳게 믿는다고 해도 해당사항이 안 된다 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자, 이 죄와 정욕의 문제를 우리가 극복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요, 마음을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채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마음을 성령으로 채워야만 죄와 정욕의 기도를 멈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성령으로 채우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죄와 정욕으로 마음이 채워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렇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면 성령의 열매, 하나님의 성품이 가득해지게 되고 그 정욕과 탐심을 극복할 수 있다, 누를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만 되는데 성령으로 채우지 않으면 이제 육으로 가득 채워져서 자꾸만 기도를 해도 죄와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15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성령으로 채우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 죄의 세력, 정욕의 세력이 올라와서 마음을 지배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받은 줄로 믿어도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다, 허락을 하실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제 계속해서 성령님과 마음으로 교제하는, 이 교제하는 방법은 기도라는 겁니다. 작은 일에 계속해서 기도해서 성령으로 채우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이런 노력을 우리가 꾸준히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올라오는 자기 욕심, 이기심, 이런 것들을 부인하는 기도를 또 드려야 됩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 욕심, 내 이기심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자기 욕심, 이기심을 이렇게 성령의 능력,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부인하고 또 물리치는 기도를 계속 할 때 우리는 이 죄와 정욕을 이기는 그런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첫 번째, 죄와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는 해당 사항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구한 대로 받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두 번째는요, 지속적으로 구하는 믿음이다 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오는 기도하고 구하는 것의 시제는 현재형입니다. 즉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그런 기도, 또 그런 믿음은 구한 대로 받는다, 이런 내용이 되는 거죠. 앞에서 살펴본 것은 죄와 정욕에 대한 것은 해당 사항이 아니라는 걸 이제 살펴봤는데요. 죄와 정욕으로 계속 구하는 이것이 아니라는 걸 전제로 하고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나눠야 됩니다. 그걸 전제로 하고 현재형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반드시 받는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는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성령님과 계속 연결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목적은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그것도 조금은 있습니다만 정말 진정한 목적은 성령님과의 연결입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기도하면 성령님이 연결되니까 성령님이 마음껏 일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창세기 2장 7절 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태초에 아담이 창조되었을 때 죄가 전혀 없었고 아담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충만했습니다. 그때에 성령님이 마음껏 필요를 공급하셨죠. 부족함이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기도하면 성령님과 연결이 되니까 성령님이 마음껏 은혜를 공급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성령님과 연결한다라는 이 표현을 썼는데 연결한다는 의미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연결이라는 건 인격적인 연결입니다. 마음과 마음의 연결이고 마음으로 성령님과 사귀고 교제하는 연결인 것입니다. 뭔가 지식으로만 멈추는 게 아니라 공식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살아계신 인격체에게 성령님 이렇게 부를 수 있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인격적인 연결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연결이 아니라는 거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러니까 머리로 지식으로만 알면 안 되고 마음으로 인격적으로 문을 열어야 된다라는 거고, 요한일서 1장 3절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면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여기 사귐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사귐이라는 단어도 역시 인격적인 용어입니다. 그냥 지식적인 용어나 공식적인 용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과 마음을 나눠야 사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인격적인 연결을 했으면 그 다음에 반드시 해야 될 일은 성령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령님을 내 마음대로 부리려고 하면 내가 주인인 것이지 성령님이 주인이 안 되는 거죠. 종이 되는 거죠. 성령님이 주인 되도록 우리가 항상 마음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주인 될 때에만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한대로 받는 믿음은 기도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령님과 연결하는 믿음이다 살펴봤고요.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구한대로 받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세 번째는 이미 받은 것처럼 믿는 믿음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 이 말씀의 의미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받은 줄로 믿으라. 이거는 과거 완료형이죠. 즉 이미 이루어진 일로, 과거에 이루어진 일로 믿으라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지만 과거에 이루어진 것과 같다. 너무나 확실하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미래에 될 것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확실해서 이미 받은 것과 같지만 이루어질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다. 그러나 미래 일이지만 너무나도 확실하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럼 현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현재는 그 확실하신 하나님과 항상 인격적으로 믿고 기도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태로 있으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잘 보면 과거, 현재, 미래가 이 말씀 속에 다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과 연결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과 연결이 되니까 기도하고 구한 것은 이미 받은 거나 같다. 그러나 앞으로 이루어지는데 너무나도 확실히 이루어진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계속 그 성령님과 하나님과 연결되는 지속적인 기도를 한다. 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현재 계속 기도를 하지만 이미 받은 것처럼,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처럼 그렇게 믿고 기도한다 그러면 구한 대로 받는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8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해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 일은 꼭 하시길 바라고요. 데살로니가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자, 이런 말씀도 다 연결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죄와 정욕은 아니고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반드시 이미 이루어진 것과 같다라는 믿음으로 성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확실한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가 넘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